물은 생명이지만 만성신부전 환자에겐 정확한 양이 생명을 지킵니다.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수분 배출도 어려워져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오히려 부종, 고혈압, 심하면 폐에 물이 차는 폐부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직 투석을 하지 않는 환자라면 수분 섭취량은 하루 소변량 더하기 오백 밀리리터가 기본입니다. 예를 들어 하루 소변이 팔백 밀리리터 나온다면 총 수분 섭취량은 약 천삼백 밀리리터가 적절합니다. 여기서 오백 밀리리터를 더하는 이유는 호흡, 땀, 대변 등으로 손실되는 수분을 보충하기 위한 것입니다. 지에프알, 즉 사구체 여과율이 십오 이하로 떨어진 후기 단계에 접어들면 하루 천에서 천이백 밀리리터 이하로 수분을 제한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사구체 여과율이란 콩팥이 일 분 동안 혈액을 얼마나 잘 걸러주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. 참고로 구십 이상이 정상입니다. 물은 무조건 많이가 아닌 내 몸에 맞게 마셔야 합니다. 콩팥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십시오. 물 한 잔의 차이가 콩팥의 수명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.